스크래치가 왜 빠져있어? 요놈들, 요놈들. <laughs> 아이고, 이놈들. <laughs> 장난, 장난. 아이고, 이 말썽꾸러기들아. 음, 초코야. 어이야. 이거 누가 빼냈어? 스크래치를. 요놈들, 요놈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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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미미야. 어, 미미 호흡이 너무 안 좋은데. 어? 아, 네블라이저 엄마가 약을 샀어야 되는데 이번에 약을 안 시켰는데. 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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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놈들, 요놈들 그냥. 오랑. <laughs> 어이구, 우리 아들. <laughs> 참, 혼자 있을 때는 내 엄마 괴롭히고 애들이 그러는데 둘이 있어 너희 엄마 옆에 올 새도 없다 막 그냥. 어? 둘이 장난치고 저지르하고 다니고. <laughs> 아이고, 건강만 해라 너희들은. 딴 거 말고. <laughs> 귀여워. 투야, 투야. 아이고 이뻐라 우리 투. 아이고 이뻐라. <laughs> 쓰리야, 쓰리야, 네로 누나 꼬리 가지고 놀면은 혼나. 응. 다른 어 초코 형처럼 그렇게 안 해줘. 초코 형이 착해서 그러고 놀아주는 거지. 네로, 네로 언- 누나야 저기 꼬리 잡고 놀다가는 한 대 맞아요. <laughs> 아이고 우리 착한 초코. 어? 입을 막 흔들어가지고 애들 놀아주고. 아이고 착해래. 응, 호랑. <laughs> 호랑이는 엄마 옆에 보고 어쩌라고. <laughs> 아이고 우리 착한 초코. <laughs>